Morning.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칠월 십육 일 목요일 영어 시간입니다. 먼저 어, 지난 시간 배운 내용 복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사십이 쪽에 보시면 네, 지난 시간에 F, J, H가 들어간 음, 단어를 배웠습니다. 어떻게 발음하는지 한번 다시 한번 복습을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F입니다. F는 네, F, F 소리가 나고요. F는 우리나라에는 없는 발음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F 이렇게 발음하시기보다는 네, 윗니를 예, 아래 입술에 살짝 대시면서 피읖 발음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F, F 이렇게 여러분 따라, 따라서 하고 계시죠? 자, F, A, N 그 옆에 단어를 보니까 이 세 개의 알파벳이 모여서 음, F, A, N 하나의 단어를 이루었는데요. 하나씩 따져볼게요. F는 무슨 소리? 네, F, 네, F 소리고요. A는 에, N은요, 네, 느, 니은 소리가 난다고 했습니다. 네, 근데 N은 단어 끝에 나왔기 때문에 받침 님으로 들어가요. 니은 받침. 그래서 한꺼번에 읽어보니까 fan, 네, fan, 네, 네, 선풍기. 우리가 팬, 돌아, 팬을 돌려라 이렇게 하죠. 주방에서도 네, 그 선풍기를 뜻합니다. 원어민 발음 들어보실게요.
Fan, fan.
그 밑에 J입니다. J는 Z 소리가 난다고 했습니다. 제 옆에 단어 보실게요. J, A, M 이 세 개의 알파벳이 모여서 한 개의 단어를 이뤘는데요. 읽는 방법, 읽는 방법 한번 살펴볼게요. J는 무슨 소리? 네, 즈 소리, Z 소리가 나고요. A는 네, 아까 팬에서 나왔듯이 에 소리가 나죠. 네, M은요, M은 무, 무 소리가 나는데 단어 앞에나 중간에 있을 때는 무 소리가 나겠지만 음, 이거 M도 맨 단어 뒤에 끝에 왔기 때문에 받침으로 들어갑니다. 미음 받침. 그래서 한꺼번에 읽어보니까 네, jam, 네, jam이 됩니다. 우리 빵에 발라먹는 jam. 원어민 발음 들어보실게요.
Jam, jam.
자, 그 다음 H입니다. H, H는 네, 자기 알파벳 이름은 H이지만 발음은 흐, 흐 소리가 난다고 했습니다. 자, 옆에 단어 보실게요. H, A, M 이 세 개의 알파벳이 합쳐서 하나의 단어 네, 이뤘는데요. H는 무슨 소리? 히읗 소리, 흐 소리가 나고요. A는요, 네, 위에 팬이나 jam이나 나왔듯이 에 소리가 납니다. A는 에. 네, 미음은요, 네, 이것도 아까 jam처럼 단어 끝에 와 있죠. 그래서 미음, 무 소리인데 미음 받침으로 들어가서 네, 미음 받침이 됩니다. 그래서 한꺼번에 읽어보니까 햄, 네, 햄. 우리 반찬으로 그 들어 먹는 햄이죠. 원어민 발음 들어보실게요.
Ham, ham.
네, 영어 한마디에서는 내 자리는 어디입니까? 라는 영어 표현을 배웠는데요. 사십오 쪽입니다. 사십오 쪽 펴주시고요. 네, Where is my seat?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하나씩 한번 알파벳 읽어볼까요? 자, where부터 읽을게요. W, H, E, R, E. 그 다음 is입니다. I, S. 그 다음 my입니다. M, Y. 그 다음 seat입니다. S, E, A, T. 네, 우리가 시트, 시트 하죠? 자동차 시트, 카시트. 예, 이럴 때 그 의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내 자리는 어디입니까? 라고 영어로 표현할 때는 Where is my seat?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단어가, 단어를 우리가 지금 배우진 않았지만, 음, 우리가 good morning 또는 good luck 이렇게 또 happy birthday to you 이렇게 배우셨잖아요. 단어는 하나, 개별적으로 하나하나는 안 배웠지만, 음, 한 개 어우러져서 하나의 관용적으로 표현을 해주는 그런 표현들입니다. 그래서 단어를 우리가 모르지만 그냥 이 자체로, 문장 자체로 이렇게 자꾸만 입에 배게, 습관적으로 입에 벨, 벨 정도로 열심히 따라서, 음, 하, 하시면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예, 원어민 발음 한번 들어보실까요?
Where is my seat? Where is my seat?
자, 그럼 오늘 칠 과 들어가겠습니다. 생활 속 N, Z, Y 이야기입니다. 사십육 쪽 펴주세요. 학습 목표 볼까요? 네, 일상생활에서 알파벳 N, Z, Y를 구별해 읽을 수 있다. 자, 이제 여러분들 알파벳 대문자는 좀 익숙해지셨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살짝 살펴보기 볼까요? 행복씨는 손자에게 장난감을 사주려고 합니다. 손자는 알파벳 로봇 두 개를 사달라고 조릅니다. 네, 밑에 한번 그림 같이 보시죠. 자, 어, 장난감 가게에 갔는데요. 손주가 로봇 몸에 Z와 Y가 써 있잖아요. 어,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어, 행복씨는 내 눈에는 다 똑같이 보이는데 뭐가 다르지? 이렇게 그렇게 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자, 여러분들, 네, Z와 Y가 써 있는 로봇 여러분들은 찾으셨나요? 네, 두 번째 줄에 있죠. 왼쪽으로 Z가 있고 Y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자, Z가 여기선 Z라 그랬는데 제가 아까 제목에 저기 단원 제목에서는 Z라고 했고요. 우리가 알파벳 배울 때도 Z라고 배웠습니다. 왜 다를까요? 했는데 네, 두 가지 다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Z는 주로, 음, 미국에서 많이 쓰고요. 어, 또 Z는 영국에서 많이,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우리, 음, 우리나라는 아무래도 미국과, 어, 여러 가지 관계가 많기 때문에 미국식 영어를, 음, 학교에서도 가르치기 때문에 Z라고 일단은 가르칩니다. Z도 더불어서 알아두시면 좋겠죠. 삼 장 사십칠 쪽 보실까요? 꼼꼼히 준비하기. 알파벳 순서에 따라서 써봅시다 했어요. 자, N, N 한번 써볼까요? N, N은 예, 일 번 위에서 아래로 내려긋습니다. 그 다음 일 번 위에서 아까 시작했던 점에서 예, 오른쪽 사선으로 내려긋습니다. 그 다음, 음, 그 다음 세 번째로 예, 내려왔던 점을 기점으로 예, 다시 위로 올라갑니다. 네, 그래서 일, 이, 삼 이렇게 연필 안 떼시고, 예, 이, 삼 번 안 떼셔도 하셔도 되죠. 네. 그 다음에 소문자 N 볼게요. 소문자는요. 네, 일 번에서 이 번으로 위에서 아래로 내려긋습니다. 그 다음 이 번은 다시 올라갑니다. 연필 떼지 마세요. 떼지 마시고 다시 올라갔다가 네, 둥글면서 굴리면서 삼 번 아래로 내려옵니다. 네, 초록색 삼 번으로 이렇게 내려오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Z 또는 Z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Z는 네, 오른쪽, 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빨간 걸로 일 번 갔고요. 그 다음에 이 번에서 삼 번으로 왼쪽 사선으로 내려옵니다. 그 다음에 삼 번 오른쪽으로 갑니다. 연필 뗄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어, 얼핏 보면 우리가 숫자 이 쓰듯이 이렇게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소문자도 예, 쓰는 방법은 같은데 예, 크기만, 크기만 예, 약간 반 정도로 작게 써주시면 소문자 Z, Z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Y입니다. Y는요, 어, 이게 우리 와이셔츠 이렇게 넥타이 맨 그런 모습 같지 않나요? 네, 자, 먼저 일 번, 어, 왼쪽에서 시작해서 약간 오른쪽으로 밑으로 내려오습니다. 그 다음, 음, 오른쪽, 어, 일 번과 이렇게 딱 마주 보는 지점에서 또 왼쪽으로 딱 내려와서 아까 일 번에 내려왔던 지점 거기에 만나게 합니다. 그 다음 삼 번 만난 지점에서 위에서 아래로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 여러분들도 지금, 어, 허공에 손을, 손, 손가락으로나 또는, 또는 공책에 연필로 지금 따라서 쓰고 계시죠? 자, 그 다음 소문자 Y입니다. Y 일 번 네, 오른, 왼, 오른쪽 사선으로 긋고요. 이 번 어, 오른쪽 윗부분에 올라가서, 어, 또 요거는 왼쪽 사선으로 쭉 지나서, 어, 왼쪽으로 살짝 구부려줍니다. 그래서 소문자 Y, 네, 이렇게 해서, 어, 여러분 쓰시는 방법 한번 같이. 그 다음 장 사십팔 쪽입니다. 사십팔 쪽 찬찬히 익히기. 알파벳의 소리를 알아봅시다. 네, 알파벳 소리 파닉스로 우리 발음을 한번 해봅시다 하는 거죠. 자, N. 자, 소문자 N 좀 전에 예, 우리가 쓰는 방법 같이 한번 해봤죠. 예, N은 무슨 소리가 나냐면 н, 느 소리가 납니다. 네, 그런데 N이 바, 단어 끝에 오면 니은 받침으로 된다고 했는데 여기에서 옆에 단어를 보면 N이 어디쯤 있나요? 네, 완, 정 가운데에 있어요. 알파벳 둘, 넷, 다섯 개 중에 딱 가운데에 있죠. 네, 그래서 얘는 음, 받침으로 들어가지가 않고 느, 느 소리가 나게 됩니다. 자, 단어 속에서 어떻게 소리가 나는지 옆에 단어 한번 살펴볼게요. 자, M, O, N, E, Y 이렇게 알파벳 다섯 개가 이렇게 모여 있어요. 어, 이렇게 해서 합쳐져서 하나의 단어를 이룬다고 했습니다. 자, 하나씩 발음 소리값 찾아볼게요. M은요, 네, 미음 소리가 나요. 무, 무 소리가 나고요. O는요, O는 여기서 얘 이름은 O지만 음, 좀 대표적으로 많이 나는 소리, 대표 소리가, 대표 소리가 어라고 했습니다. 어. 예, 그래서 여기서 어 소리가 나고요. N은요, 네, 아까 느 소리가 난다고 했습니다. 느. 그 다음에 E, Y 이렇게 두 개가 합해져서 이 소리가 납니다. 네, E, Y 이렇게 해서 이 규칙입니다. 네, 발음 규칙. 그래서 money. 네, money. Money는 뭘까요? 네, 뭐니 뭐니 해도 money가 최고죠. 예, 예, 돈이란 뜻입니다. Money. 원어민 발음도 한번 들어보실게요.
Money, money.
네, 그 다음 그 밑에 Z입니다. Z라고 하셔도 되고요. Z입니다. Z는 무슨 소리냐면 Z, Z 소리가 난다고 했습니다. 옆에 단어 보실게요. Z, O, O 이렇게 세 개의 알파벳 모여서 하나의 단어 이루었습니다. Z는 무슨 소리? Z 소리. O, O 이렇게 두 개가 합해지면은 어떤 소리가 난다 하면, 하면은 우 조금 길게 발음해서 우, 여기 책에는 우, 우 이렇게 돼 있는데요. 그냥 우 하고 길게 빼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꺼번에 읽어보면 어떤 소리가 나냐면 주 이렇게 읽습니다. 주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고요. 무슨 뜻이냐면 음, 동물원이라는 뜻입니다. 동물원, 주, 예, 주 동물원. 그럼 어, 원어민 발음으로도 한번 들어보실게요.
Zoo, Zoo.
네, 그 밑에 그 다음 Y입니다. Y는 네, 이 소리가 납니다. E, Y 소리는요, E입니다. 자, 옆에 단어 한번 볼게요. H, O, N, E, Y 다섯 개의 알파벳이 합쳐져서 하나의 단어를 이루었는데요. 소리값 하나씩 따져볼까요? 자, H가 나왔네요. H는 자기 이름은 H지만 무슨 발음, 무슨 소리가 난다고 했나요? 네, 흐, 흐 소리가 난다고 했어요. 또 O가 나왔네요. O는 네, 자기 이름은 O지만 네, 대표 소리는 어라고 했습니다. 아까 money에서도 했었죠? 예, 어. 그 다음 N은요. N은 네, 아까 money에서도 N이 딱 나왔네요. 그 N은요, 니은, 니은인데요. 받침으로 할 땐 니은 받침이지만 느, 느 소리가 난다고 했어요. 중간에 있기 때문에 느. 그 다음에 이와이, 아까 money에서도 이와이 합해서 어떤 소리가 난다고 했나요? 네, 이와이, 예, 이 소리가 납니다. 이와이 두 개의 알파벳이 예, 이 소리가 납, 납니다. 발음 규칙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읽냐면 honey, 예, honey, 예, honey, honey는 꿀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honey, 허니문 이런 얘기 들어보셨나요? 허니문, 네, 신혼여행이라는 뜻인데요. honey는 꿀, 아주 신혼여행이 얼마나 달콤하겠어요. 굉장히 달콤하고 꿀처럼. 그래서 허니문이 신혼여행이라는 뜻입니다. 자, 그럼 원어민 발음으로도 한번 들어보십니다.
Honey, honey.
자, 그 밑에 단어의 소리를 알아봅시다. 라가 나왔는데요. 자, M, O, N, E, Y 이렇게 해서 아까 어떻게 읽는다고 했나요? 네, money, money라고 읽고요. 그 밑에 단어도 보실게요. H, O, N, E, Y 이렇게 해서 honey, 예, money와 honey. 자, 앞에 알파벳만 앞 글자만 틀리죠? 앞에 money는 M자가 들어가 있고 honey는 H자가 들어가 있어요. 그 나머지 네 개는 다 같아요. 그쵸? money, honey 이렇게. 그래서 M, O 이렇게만 써 있다면 예, 뭐 이렇게 소리가 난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N, E, Y 얘는 니 이렇게 예, 발음하시면 된다라는 그런 규칙을 나타내는 설명하는 거겠습니다. 그래서 어, 어떤 단어에 M, O가 나왔다 그러면 어, 뭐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N, E, Y 이렇게 붙여 있다면 니 이렇게 발음을 하셔도 된다, 이런 설명입니다. 그 다음 장 사십구 쪽입니다. 탄탄히 다지기. 자, 문제인데요. 일 번 어, 배운 거 생각나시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대문자에 알맞은 소문자와 이름을 빈칸에 써봅시다. 네, 대문자 우리가 이번 시간에 배우는 N, Z 또는 Z, 그 다음 Y, 이 세 개의 알파벳, 대문자, 소문자, 그리고 이름이, 이름이 어떻게 되는지, 예, 내 이름이 뭐냐, 예, 한글로 써주시면 되고요. 이름 칸에는. 그래서 표가 있죠. 대문자 N, 소문자 N 쓰시고요. 이름은 뭐예요? 얘 이름이? 얘 N이죠. N 이렇게 한글로 쓰시면 됩니다. 예, Z나 Z 요것도 소문자 쓰시고 얘 이름도 쓰시고 Y도 마찬가지고요. 그렇게 쓰실 수 있, 있겠죠. 그 다음 이 번 갑니다. 이 번 네모 안에 알파벳 Y를 넣어 단어를 완성해 봅시다. 그랬어요. 자, 밑에 네, 왼쪽 네모 박스 안에 있는 거 살펴볼게요. 자, M, O, N, E. 그리고 뭘 넣으라 그랬나요? 네, Y를 넣으라 그랬어요. Y를 넣어서 어떻게 읽냐면 M, O, 아까 M O는 M O가 나오면 뭐로 읽으라고 했습니다. 뭐. 그리고 N, E, Y 이렇게 나오면 니라고 읽, 읽자 이렇게 규칙으로 우리가 배웠는데요. 그래서 한꺼번에 읽으니까 money, 예, 돈이란 뜻, 돈, money. 네, 그 다음 H O N E, 그 다음 뭘 넣으라 그랬어요? 네, Y를 넣으라 그랬어요. 그래서 Y를 넣었고요. 네모 안에. 그래서 한꺼번에 읽어보면 honey, 예, honey. 네, H O는 허, N E Y는 니, 이렇게 해서 honey가 됩니다. 두 개가, 두 개 합치면. 그래서 우리가 발음 규칙을 하나하나 배워가면 나중에 단어가 더 긴 단어가 나왔을 때도 어, 읽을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M O는 뭐, H O는 허, 이런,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G O는 그럼 뭘까? 그러면은 거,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응용해서도 할 수가 있겠죠. 예. 그 다음 삼 번 갈게요. 삼 번 그림에 알맞은 단어를 따라 써봅시다. 그림에는 왼쪽 그림 먼저 보실게요. 그림에, 야, 이거 누군가요? 이, 이, 이황인가요? 네. <laughs> 천 원짜리부터 맨 끝에는 오만 원짜리도 있는 것 같아요. 돈이죠, 돈. 네, 돈은 뭐라 그랬나요? Money, money라 그랬습니다. 오른쪽에 사선지에다가 여러분들 따라서 대문자와 소문자로 쓰는 칸이 있는데 거기에 쓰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밑에 그림은 꿀이에요. 꿀. 꿀은 영어로 honey, H O N E Y 이렇게 대문자와 소문자 옆에 사선지에 여러분들 네, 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은 오십 쪽입니다. 오십 쪽 부지런히 써보기. 이거는요, 알파벳을 순서에 따라 써봅시다. 네, 알파벳 순서에 따라 쓰기. 아까 우리 시작할 때 순서에 따라서 같이 써봤습니다. 네, 여러분들 여기 빈칸에 순서에 따라서 대문자, 소문자로 N, G, Y를 네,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오십일 쪽입니다. 영어 한마디인데요. 양해를 구하는 말을 알아봅시다. 입니다. 자, 양해는 남의 사정을 잘 이해를 하는 그런, 음, 마음이죠. 그래서, 어, 내가 남에게 뭔가 부탁을 할 때 또는 미안한 일을 할 때, 에, 이런 표현을 쓴다고, 어, 쓰게 되겠는데요. 자, 행복씨가 잠깐만요. 길 좀 물어볼게요. 우리도 이게 일상생활에서 어디 길 모르는 이제 위치를 찾아갈 때 이렇게 많이 쓰는데요. 그랬더니 이제 남자분이 네, 말씀하세요. 이렇게 하죠. 자, 우리말로 저 실례합니다. 또는 저 잠깐만요. 이렇게 네, 이럴 때 예, 영어로는 어떻게 하냐면 excuse me, 예, excuse me 라고 쓴 저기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영어 알파벳 하나씩 한번 볼까요? E X C U S E, 이건 excuse 이거 이렇게 예, 발음합니다. 그리고 M E 요거는 me예요. me, 나라는 뜻이에요. 내가 미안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excuse me 이거 붙여서 항상 두 개를 두 개의 단어를 붙여서 excuse me 예, 이렇게 예, 표현을 합니다. 여러분 소리 내서 많이 읽어보고 또 써보시고 예, 입에 붙도록 써보세요. 네. 자, 원어민의 발음도 한번 들어보실까요?
Excuse me, excuse me.
네, 이 excuse me는 우리가 해외여행 가면 뭐 식당에서건 아니면 길 가다가 부딪혔을 때 또는 좀 앞장서 가고 싶을 때 또는 식당에서 뭔가 주문할 때 또 엘리베이터 탈 때 아주 뭔가 궁금한 거 물어볼 때 처음 시작하는 말이 excuse me 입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시작을 해요. excuse me 하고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하죠. 그리고 미안합니다 할 때도 길 가다가 부딪혔어요. 그러면은 그냥 지나가지 마시고 excuse me, 죄송합니다 이런 뜻이 또 됩니다. 그래서 아주 유, 알아두시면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오늘의 표현, 오늘의 영어 한마디는 excuse me 였고요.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볼게요. See you next week. Bye bye.